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그 서른네 번째, 배탈을 고친 입냄새 제거제. 단세포 동물은 기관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운동, 영양흡수, 동화작용, 배설 따위를 합니다. 거기에는 그런 행위를 일으키게 하는 정신적 작용과 반작용이 있다는 증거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인간은 눈, 귀, 심장, 간, 방광, 세포 조직을 보면 집단적 지성을 가진 세포로 성립되어 있고 그 집단의 지성에 의해 서로 협력하여 의식하는 마음의 명령으로 움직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의 세포와 기관은 착실하게 활동하는 지성의 지배하에 있어 방치해 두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문제는 의식하는 마음이 끊임없이 외형에 사로잡혀 오간을 자극하거나 잘못된 신념으로 두려움을 끌어들여 혼란시킨다는 것입니다. 두려움, 잘못된 신념, 부정적 사고가 잠재의식에 들어오면 수동적인 잠재의식은 자신에게 주어진 설계대로 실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만 해도 설사를 하는 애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잠재의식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질투, 두려움, 근심, 불안 따위의 부정적인 감정이 신경과 뇌분비선을 비정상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는 생선회만 먹으면 배탈이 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회를 좋아해서 곧잘 먹었고 먹은 뒤에는 반드시 약을 먹었습니다. 언젠가 저는 그와 함께 생선회를 먹게 되었습니다. 나도 생선회를 먹으면 배탈이 나서 약을 먹는다라고 말하고 독일제 약을 먹은 뒤 그에게도 주었습니다. 다음날 그는 약을 먹고는 전혀 탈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 약은 배탈을 막는 약이 아니라 입냄새 제거제였습니다. 위장을 보호하는 약도 배탈에 좋은 약도 아니었습니다. 병은 마음에서 온다라는 말은 이처럼 잠재의식이 걱정하는 마음, 현재의식에 지배되어 발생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내버려 두어도 몸을 보살펴주는 지성이 있는 한편 그것을 계속 방해하는 의식도 있습니다. 내버려 두어도 몸을 보살펴주는 지성이 있는 한편 그것을 계속 방해하는 의식도 있습니다.